내 인생의 주인은 바로 나야.
아, 아파, 아파, 아파.
누구도 뭐라 할 수 없지.
세상에. 어우, 이게 안 죽는 줄 알았잖아. 아, 너무 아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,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내가 보던 방식은 안 통하는.
세상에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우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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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상에. 이게 내가 어떻게 키각이야, 이게. <laughs> 말도 안 되는 거.
그리고 제거.
비명소리, <laughs> 비명소리.
친구를 사귀려고 온
악! 쉣! 아니, 근데 이 녀석이 의기양양해갖고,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 녀석이 의기양양해갖고 이런 건 좀 아니지 않나. 말을 두 번 돌리는 게 아닐까. 딜이 잘 박힌다. 심지어 뿅패라.
진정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잡은 거 같죠?
적을 처치했습니다.
Good. 솔직히 신파를 이렇게 아이템을 만들 거였으면 균열을 왜 만든지는 잘 모르겠다는.
이제는 누구의 지시도 받지 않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렇게 좋은데 말이죠. 허허허허.
이런 상황이 좋은 적들은
죽을라고 이씨. 죽을라고 이씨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죽을라고 죽을라고. 하지만 우리 심판은 방관이랑 마관이랑 다 달려있죠. 안 쓸 이유가 없다 이 말이야.
도저히 막을 수 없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뭐야, 넌 궁 있어도 죽는 몸이란 말이야.
네 목숨을
뭐야, 나 채팅창 보고 있는데 못 맞춰.
친구를 사귀려고 온 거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컷. 카마 아주 야무지게 돌아버렸죠?
평화롭게 잠들라.
<laughs> 나 Q 한 대도 안 맞았을 건데. 오케이, 이렇게만 해두고 이제 다음 턴에 잡는 거지.
내 인생의 주인은 바로 나야. 누구도 뭐라.
턴에 잡는 것이야.
제압되었습니다.
오케이, 이렇게 모델은 이렇게 아칼리보다 빠르다고요? 일부러 맞았다 이놈. 신파 맛이 어때? 어우 쉣. <laughs> 이타공 피하려고 막 마리가리 치는 거 뭐야?
이런 식으로 나한테 덤비는 거야?
아, 그냥 W 썼어. 음파 먹는데.
흐아! 레르가!
뜻이야? 저게 안 죽냐?
오!
어, 나이스!
넌 죽고
너무 좋았다, 너무 좋았다.
으악!
어, 이건 안 나이스. 기영이 자꾸 어디 갔어?
친구나 사귀려고
이게 접니다.
아, 어떻게 딜이 진짜 공격력만 올리니까 세긴 세다.
판인대로 나보다 잘하는 것 같지?
오, 드락사, 아, 카마 먹.
행동에는 대가가 따르지.
은신.
호호.
어.
과연 이 딜은 이 정도 나오고 평타 딜이 진짜 세긴 하네요. 팜 피읍 피읍 피읍.
저들의 묘기는 이미 주문해 놓은 판이지.
쟤를 가야겠네요.
차라리 멜모셔스 가는 게.
오!
오호호, 쉣.
살짝 히트인지도.
더!
뭐야, 뭐야.
<laughs>